2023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능 당일 아침에는 교통 혼잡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중교통 배차 시간이 조정되는데요.
시험장과 지하철역 주변 주정차 위반 단속도 강화됩니다. 자세한 내용 이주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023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하는 수험생은 지난해보다 1,000여 명 줄어든 50만 8천여 명, 서울에서만 10만 6천여 명이 수능 시험을 치릅니다. 수험생은 수험표와 신분증 등을 지참하고 오전 8시 10분까지 지정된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시험 당일 아침 수험생 긴급 이송을 위해 비상수송 차량 700여 대를 투입합니다. 긴급 이송이 필요한 수험생은 119로 연락해 지원을 요청하면 되며 자가격리 중인 응시자는 구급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배차 시간도 조정됩니다. 지하철은 오전 6시부터 10시까지 집중 배차 시간을 확대하고 평소보다 증편 운행합니다. 버스도 입실 시간에 맞춰 집중 배차 시간을 오전 6시부터 8시 10분까지로 조정하고 최소 배차 간격으로 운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녁 시간에도 지하철과 버스의 집중 배차 시간이 연장되고 최소 배차 간격으로 운행됩니다. 29개 지하철역엔 안전요원이 배치돼 다중 인파 사고 예방에 나섭니다. 시험 당일 시험장 반경 2km 내에 있는 학교와 지하철역 주변에선 주정차 단속이 강화됩니다. 시는 차량 이동 조치 등에 대해 따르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고 견인 조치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시험장 위치를 비롯해 교통 상황 등에 대한 정보는 토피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